안녕하세요. 사잇꾼 사라입니다. 여기는 노르웨이에서 두 번째로 큰, 큰 항구인 베르겐이라는 도시에 와 있습니다. 바다를 끼고 굉장히 큰 도시가 발달되어 있는 이곳에 와서 시내를 두루 돌아다니다가 가장 이 시내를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곳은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면 거기 전망대가 있는데 그 전망대에 올라가서 어, 한번 베르겐 시내를 먼저 둘러보기로 해서 어, 케이블카를 타고 한 삼백 미터 정도 된다는 가장 높은 베르겐의 전망대 위에 올라와서 음, 전체적인 베르겐의 시가의 모습을 쭉 둘러봤습니다. 이곳에 올라오니 굉장히 많은 관광객들이 저희들과 마찬가지로 베르겐 시내를 한 번에 쫙 둘러볼 수 있는 이곳에 와서 사진도 찍고 또한 전망을, 어, 관람하는 많은, 음, 사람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곳에서 사진도 찍고 또 두루두루 돌아보았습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갔다가 또 걸어서 내려올 수 있는 길도 있습니다. 그래서 산책도 할 겸 시간이 되면, 어, 케이블카로 올라가서, 어, 내려오면서 베르겐 시내를 즐겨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그냥 케이블카 타고 올라갔다가 케이블카 타고 내려왔습니다. 이곳이 항구라서 굉장히 많은 배들이 있었고 크루즈도 들어와 있고 또 바로 옆에 유명한 fish market이 있어서 fish market을, 아, 둘러보았습니다. Fish market이 두 군데가 있는데 하나는 오래된 fish market, 또 한쪽에는 새로운 건물에, 어, 만들어진 fish market이 있는데 가격은 새로 만들어진, 어, 좋은 건물은 한 배 반 정도 비싸다고 해서 저희는 오래된 fish market을 둘러보는데 뭐 연어며 여러 가지 바다에서 나오는 많은 그런 생선들과 또 해물들이 아주 싱싱하게 진열돼 있고 또 그것을 훈연한 훈제품, 또 캐비아나 여러 가지, 어, 가공식품으로 만든 것도 있었고 특이한 것은 이곳에서, 어, 음식을, 음, 파는 상인들 중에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무엇을 먹을까 생각을 하다가, 어, 해물 빠에야와 갓 튀겨낸, 이곳엔 대구가 많다고 그래서 대구를 갓 튀겨낸 fish and chip을 먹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주문을 해서, 음, 빠에야와 Fish and chip과 그 다음에 Coke 하나 시켜서 먹었는데 한 육십 불 정도 들은 것 같습니다. 아, 맛은 그냥 보통 정도? 그렇지만 이곳에 왔으니까 이러한 fish market에서 어, 저녁을 맛있게 먹었습니다.